오, 슉슉슉슉슉슉. 신기한데? 안녕하세요. PlayG의 디자이너 김군입니다. 엘지전자가 새로운 플래그십 스마트폰 엘지 지팔을 공개했습니다. 짠! 컬러가 굉장히 예쁘죠? 컬러가 상당히 예쁩니다. 엘지 지팔의 공개와 함께 출시까지 굉장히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고 있는데 아무래도 갤럭시 에스 텐의 영향이 가장 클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미리 빠르게 받아볼 수 있었는데요. 자세한 사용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지만 오늘은 엘지 지팔의 핵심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핸드 아이디와 에어모션에 <laughs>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지팔에는 Z카메라라고 하는 새로운 카메라 모듈이 탑재가 됐는데요. Z카메라는 고성능 TOF 센서와 적외선 조명을 갖추고 있어서 이 적외선을 가지고 거리를 측정하는 그런 카메라입니다. TOF 센서를 요즘 스마트폰들이 장착을 하는 추세예요. 이게 에이알이나 뭐 이런 것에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많이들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핸드 아이디와 에어모션이 쓰임새가 완전히 다르긴 하지만 근접 센서와 Z카메라를 이용한다는 점에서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핸드 아이디는 정맥의 헤모글로빈이 적외선을 흡수하는 성질을 이용하는 보안 방식인데요. 마치 지문과 같은 혈관을 이용하기 때문에 위변조가 어렵고 보안성이 우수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문 인식이나 안면 인식처럼 등록을 하면 되기 때문에 등록 자체는 굉장히 편해요. 지팔에 손을 가져다 대면 근접 센서가 손을 인식해서 핸드 아이디를 인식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핸드 아이디는 이렇게 화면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화면을 띄면 작동을 하고요. 위치가 잘못되면 이 부분에서 뭐 화면에 위로 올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이러한 noti들을 알려줍니다. 위치나 위치값이나 이런 것들을 처음엔 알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쨌든 적어가는 기간이 조금 필요해요. 그래도 빠르죠? 생각보다는 굉장히 빠릅니다. 인식만 잘 되면 이렇게 빠르게 핸드 아이디로 인식을 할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는 굉장히 빠르게 인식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핸드 아이디가 인식될 때 이 아랫부분에 엘이디가 살짝 반짝이는 걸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마이크로 인터랙션 같은 것도 넣어놓고, 넣어놓고 있어서 서로 상호작용하는 그런 유아이나 유엑스에 조금 신경을 쓴 티가 나기는 납니다. 근데 적외선 센서를 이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밝은 방이 아니라 어두운 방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엘지 지팔에는 얼굴 인식과 지문 인식 그리고 핸드 아이디까지 세 가지의 생체 인식이 들어갔는데요. 어쨌든 세 가지의 생체 인식 중에 어떤 것이 가장 빠르냐 라고 한다면 결론적으로는 지문 인식이나 얼굴 인식이 가장 빠릅니다. 그리고 항상 손에 들고 있기 때문에 지문 인식이 사용하기가 굉장히 빨라요. 그리고 정확도 면에서도 지문 인식이 가장 정확하고 그 다음이 안면 인식, 그리고 핸드 아이디입니다. 이 핸드 아이디 자체는 내가 이걸 사용하겠다 라는 신호를 줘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delay 시간이 있어요. 좀 빠르게 사용해야 되겠다 이렇게 사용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손을 사용할 수 없는 음식을 하는 상황이나 운전하는 상황에서는 좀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안면인식도 빠르긴 빠른데 세 가지를 놓고 사용을 해봤을 때 지문인식이 가장 빠르고 정확한 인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에어모션이 들어갔는데요. 뭐 출시 전부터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뭐 많은 사람들이 이 에어모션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더라고요. 에어모션이 탑재가 된다는 걸 처음에 들었을 때는 이 기술 자체가 이번에 처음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많이 발전된 형태로 진화를 해서 자비스까지는 아니더라도 슉슉슉슉 마이너리티 리포트처럼 자유롭고 뭐 이렇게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렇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에어모션만을 위한 유아이가 섬세하게 들어가 있지는 않더라고요. 에어모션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손바닥을 갖다 대면 이렇게 엘이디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핸드 아이디를 인식하겠다는 그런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 지팔한테 내가 에어모션을 사용하겠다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이제 핸드 아이디 같은 경우는 거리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가장 인식이 잘 된다고 했는데 에어모션 같은 경우는 십오 센티미터, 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리가 가장 인식이 잘 됩니다. 이 양옆으로 바로가기 앱이 나타나게 되는데 지금은 음악이랑 유튜브로 정해져 있지만 이거를 커스텀해서 자기가 원하는 앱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음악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음악 앱이 실행이 되면 이제 에어모션을 통, 에어모션을 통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삼 초 정도 가만히 있으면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상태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을 움직여서 볼륨을 줄이거나 볼륨을 키거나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손을 뭐 이렇게 막, 막 움직이지 않아도 딱 돌려놓고 있으면 돼요. 에어모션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약간 닭발처럼 세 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하면 인식을 합니다. 다시 이렇게 해서 좌우로 움직이면 음악을 플레이하거나 혹은 멈출 수가 있어요. 홈 화면에서 이렇게 손을 딱 하면 화면이 캡처가 되는데 이거는 앱을 실행하고 있을 때도 화면 캡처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에어모션을 한번 사용하겠다는 이런 제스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뭐 굉장히 빠르게 캡처를 한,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요, 요 과정이 익숙해지면 조금 빠르게 캡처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캡처뿐만 아니라 전화가 오면 전화를 받거나 끊거나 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이렇게 앱으로 진입을 했을 때 이 앱에서 다시 홈, 홈 화면으로 돌아가는 유아이가 없고, 그리고 이런 음악 앱에서도 재생과 멈춤만 있지 뭐 건너뛰기나 뭐 이런 게 없어요. 지난 미디어데이 때 이제 관계자한테 이런 얘기를 했더니 어쨌든 지금 계속 디벨롭을 하고 있고 추후로도 계속 기능 개선이 이루어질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브이 사십 때도 출시 초기에 계속 업데이트를 해서 카메라를 개선하는 작업들을 계속 진행을 했으니까 빨리 디벨롭을 해서 좀 여러 가지로 개선하는 개선점을 좀 빨리 찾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해봅니다. 이렇게 에어모션과 핸드아이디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일단 기능적으로는 굉장히 새롭고 편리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지는 못했습니다. 어쨌든 신선하고 재밌는 기능이긴 한데 굉장히 완성도 있게 나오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렇다고 LG G8 자체가 매력적이지 않느냐, 그렇지는 않지만 이런 핵심 유에스피가 약간 매력적이지 않은 부분은 조금 아쉽지 않나, 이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준비한 영상을 좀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니까 구독과 알림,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를 해주시면 채널을 운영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여기까지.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끝.